오늘은 무슨 날이냐면 저 건강검진하러 가는 날이에요. 그냥 저는 프리랜서라서 회사에서 건강검진을 해주고 그러는 게 아니어가지고 국가검진 할 수 있는 데를 따로 신청을 해갖고 건강검진을 하는데, 그냥 위내시경은 2년마다 한 번씩 그냥 항상 추가해서 하고, 올해는 유방 초음파를 추가했어요. 2년 전에는 상복부, 갑상선 물어봐야겠다. 상복부, 갑상선, 그리고 하복부 싹 다 재작년에 했는데 갑상선은 해야 되긴 하겠네. 가서 물어봐야 되겠다. <laughs> 갑상선을 잊고 있었던 내가. 조그만한 그 결절이 있거든요. 저는 갑상선에 아주 미세하게 작은 뭐 0.1cm 뭐 이런 거 있잖아. 아주 옛날부터 갖고 있는 그런 내 친구가 하나 있어. 갔다 올게요. 뭉치씨 인사하세요. <laughs> 근데 문제는 수면 내시경을 할 거여가지고 그래가지고 차를 못 가지고 다 운전 못하게 하잖아. 수면 내시경하고 버스를 타고 갈 거야. 오랜만에 버스 타겠네. 진짜 오랜만에 버스 탄다. 오랜만이야. 인사해. 까꿍. 나가보자고. 아유 귀찮아. 아이고. 힘들어.
건강검진하고 왔거든요. 근데 재작년에도 거기서 건강검진을 했어. 나 다니는 병원 근처여가지고. 왠지 유방 초음파가 한번 해보고 싶은 거야. 한 번도 해본 적 없거든, 유방 초음파는. 근데 이제 나이도 먹었고 나 생일도 벌써 만으로 36이니까 생일 지났으니까 원래 40대부터 보통 하기는 하는데 그냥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유방 초음파만 했어. 근데 10만 원을 추가해야 돼, 초음파 하려고 그러면. 그래서 엄청 꼼꼼하게 봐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검사하면서 10만 원이 아깝지 않다 생각을 하기는 했어. 이제 내시경까지 다 끝나고 이것저것 다 하고 나서 마지막에 의사 선생님이 이제 총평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을 만나는데 그 왼쪽 유방에 아주 조그마한 물혹이 있대. 그래서 그게 커지는지 안 커지는지를 한번 봐야 돼서 6개월 뒤에 한번 추적 관찰을 해보자고 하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속으로 <laughs> 생각한 게 내가 한번 몸이 아프니까 이제는 몸이 아픈 거에 좀 약간 내성이 생겼는지 <laughs> 10만 원이나 들였는데 물혹이 발견됐잖아. 이거 완전 럭키잖아. <laughs> 이렇게 해서 10만 원 버린 줄 알았는데 물혹이 발견돼서 10만 원이 버리지 않게 되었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순간. 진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결국 6개월 뒤에 추적 관찰 하기로 하고 예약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집에. 저는 이제 밥을 맛있게 먹었고. <laughs> 뭉차, 너 왜 이렇게 귀엽냐? 귀여워, 귀여워, 우리 고양이 귀여워. 저는 그러면 뭉치랑 좀 놀아주다가 또 동영상 편집하러 가야죠. 놀 때 열심히 편집 공장을 돌려야 일할 때 또 공장을 못 돌릴 때 또 이해를 해주시겠지. 인사해. 바이. 제가 지금 수영을 갔다 와가지고 온몸이 노곤노곤 나른나른.
한 상태인데, 근데 제가 5월 달에 건강검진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냥 기본 검진만 하고 거기다가 추가로 뭐죠? 초음파 몇 개 그냥 추가해가지고 했는데 그 결과가 이메일로 왔더라고. 그래서 그거를 같이 볼까 싶어서. 사실은 이걸 촬영을 했어, 내가. <laughs> 근데 이거 촬영을 했는데 제가 소리를 녹음을 또 안 했더라고요. <laughs> 왜 나는 맨날 녹음하는 걸 까먹는지 모르겠어. 짧게 녹음했는데 그래서 열받아갖고 지금 다시 길게 녹음을 <laughs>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이걸 같이 볼 건데, 같이 보려고 하는데 이번엔 소리가 잘 들어가겠죠? 이렇게 수영하고 나면 졸리고 배고프고 그런지 모르겠다. 응? 졸리고 배고파. <laughs> 병원에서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 그거 알려줄까요? 그렇게 대단하게 웃긴 건 아닌데 <laughs> 맨 처음에 검진 받기 전에 문진표를 작성을 하잖아요. 작성을 할 때 거기 담당 간호사분이신 것 같아. 그럼 그분이 막 이것저것 체크를 하신단 말이죠. 그때 내가 아침에 비몽사몽간에 갔었어. 그래서 원래는 커피 같은 거 마셔야지 좀 정신이 차려지는데 아침에 공복으로 가야 되니까 커피도 못 마시잖아요. 그래갖고 갔는데 선생님이 나한테 가족 중에 암 이력을 갖고 계신 분이 있으시냐, 암 환자가 혹시 있으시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내가 거기서 생각했는데 가족들 중에는 암 환자가 없잖아요. 그래갖고 그냥 없어요 이렇게 하고 그냥 그러고 넘어갔어. 내가 이렇게 작성을 하는데 맨 마지막에 가족들 암 이력이 있다 뭐 이런 그 문진 그 물음표가 있는 거예요. 질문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순간 가족들은 없는데 왜 나는 안 물어보지? <laughs> 생각해보니까 가족들은 없는데 내가 따지고 보면 암 환자잖아, 환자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거기다가 사실은 제가 <laughs> 이러이러한 진단을 받은 적이 있답니다. 2년 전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선생님이 처음에는 약간 살짝 1초 정도 당황하는 것 같았지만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게 아 그러시구나, 이렇게 뭐 어디가 어떻게 문제셨어요? 뭐 수술은 그것 때문에 하신 거예요? 이렇게 뭐 이것저것 물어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보면서 아 가족들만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저도 순간 가족들만 생각을 했다. <laughs> 이렇게 까먹고 살면 좋은 거잖아요. 물론 내가 그렇게까지 대단하게 아픈 몸은 아니긴 아니지만 어쨌든 나도 잊고 있었다. 그래서 나도 너 아프니? 라고 물어보지 않는다면 나도 잘 모르는 거야. 그래서 순간순간에 바로바로 기억을 못하는 거야. 가족들 중에 이력이 없는 건 맞긴 맞으니까요. 직계가족은 다 건강하답니다. 지금 결과지가 PDF 파일로 왔고, 그래서 엄청 막 디테일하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내가 항상 그 병원에서 검사하는 게 더 디테일해가지고 굳이 막 뭐 추가 피 검사는 뭐 이렇게 추가를 안 했고, 근데 이제 작년에 제가 계속 병원에서 검사를 받을 때 공복혈당이 100이 나왔잖아. 계속 100이 나오거든. 근데 100이 위험한 숫자는 아니야. 100 이상이 계속 지속되면 그게 좀 약간 좀 신경 씁시다 이렇게 하는데, 100 자체가 막 위험하거나 막 엄청 그렇게 돼야 되는 숫자는 아닌데 꾸준히 이제 100이 나오니까 처음에는 뭐 100 정도 한 번 정도 나올 수 있지 이렇게 했는데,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100이 낮은 숫자는 아니니까 좀 관리를 해볼까요? 그때 콜레스테롤도 조금 높게 나왔던 그게 있어가지고 간 검사도 내가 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는 아주 정상으로 나왔다. 그래서 그게 막 스트레스 이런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다 해가지고 그랬는 거였는데, 딱 귀신같이 작년에 제가 7월까지 일을 했었는데 7월까지 계속 간 수치가 안 좋다가 <laughs> 정말 귀신같이 그 일을 그만두고 검사를 하니까 진짜 완전 평균보다 낮은 숫자로 떨어진 거야. 그래갖고 아 정말로 스트레스가 정말 위험하구나. 그때 이제 내가 그걸 깨달은 거지. 그래서 아 나는 평생 이렇게 힘든 일은 못하는 사람이다. <laughs> 나 정말 스트레스에 취약한 사람이었어. 그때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근데 그리고 나서 검사가 제가 재작년 10월에 수술을 했고, 그리고 작년 9월까지인가 하여튼 계속 3개월 단위로 계속 검사를 받았고, 이제 1년이 지나도록 뭐 큰 무리가 없고 그런 게 없었으니까 그럼 이제는 6개월 단위로 보자 해갖고 지금 6개월 단위로 바뀌었거든요. 올해 6월 달에 지금 예약이 돼 있어요, 병원은. 그래서 그때 이제 또 디테일한 피검사 이런 걸 좀 할 예정이고, 지금 이거는 국가검진을 받은 겁니다. 유방 초음파를 한 번도 안 해봤어. 유방 그 엑스레이는 찍어봤는데 엑스레이 찍었을 때는 치밀 유방이라고 나와가지고 이제 초음파를 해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너무 어려서 그냥 굳이 초음파 안 했거든요. 지금 상태가 궁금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진짜 아무 이유 없이 국가검진에 그냥 유방 초음파를 넣었어요. 그래서 귀신같이 물혹이 나왔고, 그거는 앞으로 또 이제 검사를 쭉 진행을 해보자 이렇게 한 상태고, 6개월 뒤에 검사를 하기로 했고, 피검사 결과는 이번에 나왔는데, 근데 그 생활습관 관리에 내가 뭘 잘못 체크했나 봐. 위험 음주 상태입니다. 절주 또는 금주가 <laughs> 필요합니다. 일주일에 2일 이상 신체 각 부위를 모두 포함하여 근력 운동을 수행하십시오. 근데 저 요새 일주일에 3번씩 수영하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5km에서 10km 계속 달리기 하죠. 근데 근력 운동도 막 엄청 대단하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 운동하고 달리기하고 수영하고 이게 근력 운동이 다 되거든, 유산소랑. 그래서 뭘 내가 잘못 쓴 것 같아. 위험 음주 상태래. 나한테 술을 자꾸 줄이라고 계속 돼 있는 거야. 그래갖고 뭘 잘못 체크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뭐 한 달에 한 번 술 마신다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 술 마신다 뭐 이렇게 내가 잘못 체크한 것 같아. 놀라운 건 제가 체질량 지수가 원래 과체중으로 항상 나왔는데 정말 아슬아슬하게 정상으로 나온 것 같다. 정말 아슬아슬하게 정상으로 나왔다. 체질량 지수 숫자가 24.9까지가 정상이고 25 이상부터는 과체중인데 내가 24.6이 나왔어. <laughs> 정말 놀랍다. 정상 체중이다? 이런 쉽지 않은 거. 정상 체중, 현대인으로 살아가면서 정상 체중으로 살기가 쉽지가 않은 일이거든. <laughs> 나는 항상 과체중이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근데 위험음주 상태 이게 좀 너무 신기하긴 해. 근데 도대체 내가 뭐라고 체크를 한 걸까? 아니면 내가 체크한 거 자체가 그것도 위험음주 상태인 걸까? 생활습관 관리, 위험음주 상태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번에 혈압을 쟀는데 제가 항상 저혈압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번에 혈압이 높게 나왔어. 근데 그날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내가 작년까지만 해도 혈압이 계속 낮게 나왔는데 혈압 측정 결과 고혈압 전 단계 수치입니다 나왔어. 이게 나이가 먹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이런 적이 없거든요. 항상 저혈압 때문에 문제였지 혈압이 높아서 걱정됐었던 적은 없거든. 그래서 식단 조절 및 운동 권유드리며 2개월 뒤 재측정 및 내과 전문의와 상담 요합니다. 이렇게 나왔어. 그리고 나중에 그 병원 가면 또 혈압을 한번 다시 재봐야 될 것 같아요. 그날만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리고 흉부 X선 촬영 결과 좌측 폐 하부의 결절 음영이 관찰되며 유두 음영으로 보여집니다. 정기적으로 추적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6개월 한 번씩 검사하기로 했고, 몸이 만신창이가 돼가고 있어요. 시각 정상, 청각 정상, 고혈압 전 단계 128이 나왔어. 나 이렇게 나온 적이 없는데. 아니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 공복 혈당이 100에서 귀신같이 90으로 줄어들었어. 내가 먹는 거를 좀 조절을 했잖아. 그리고 운동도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공복 혈당 너무 신기한 게, 근데 진짜 먹는 거를 탄수화물을 좀 멀리하는 것도 있긴 있는데 요새 그런 거 많잖아요. 워낙에 혈당 관리하는 게 좀 유행이잖아요, 요새. 그래가지고 그런 거만 보고 먹는 거 순서만 바꿨거든. 맨 처음에 단백질 먼저 먹고 야채 먼저 먹고. 그러니까 맨 처음 먹을 때 탄수화물만 먼저 안 먹으려고 해서 그냥 그렇게만 생각을 한 거야. 혈당 스파이크를 맞지 않으려는 노력을 내가 한 거지. 정말로 이걸 관리를 하니까 이게 되네? 하지만 이슬이 너는 공복 혈당은 정상치를 얻었지만 혈압이 높아졌지. 도대체 이유는 알 수가 없다. 그리고 나는 지금 인생 최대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할 수 없어. <laughs> 도대체가 더 열심히 할 수 없어. 지금 식단 조절 더 열심히 할 수 없어. 이게 내 최선이야. 그러니까 이 친구가 잠깐 찰나의 혈압이라는 그런 기대를 조금 해야 돼. 어쩔 수가 없거든요. 다른 거는 다 완전 건강하다고 나왔고, 절주가 필요하다. 이거는 도대체가 이해할 수가 없네. 나처럼 술 안 마신 사람이 없는데. 향후 10년 이내에 심뇌혈관 질환이 발생할 확률 0.5%. 혈압이 지금 주의 상태죠. 신체 활동을, 현재 신체 활동이 주 4회인데 주 5회 이상으로 <laughs> 늘리래. 말입니까? 에? <laughs> 주 5회 이상으로 늘리라 그러고, 혈압이 128에 68이 나왔는데 120에 80 미만으로 주의를 요합니다. 혈압을. 담배 안 피지? 음주를 지금 위험 음주 폭음이라고 돼 있는데 내가 뭘 확실하게 뭔가를 잘못 선택한 것 같아. 절주나 금주를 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이제 문진표를 쓸 때 내가 그렇게 잘못 쓴 것 같거든요. 체중도 65kg가 나왔는데 61kg 미만으로, 허리둘레는 72cm가 나왔는데 85cm 미만으로 줄이면 된대. 아, 허리둘레는 지금 내가 정상이네. 85 미만이네. 근데 제가 허리만 화났어? 허리만 날씬해요. 엉덩이 개 크고 허벅지 개 두껍고 종아리 완전 터질 것 같고 정말 허리 위에 상체만 날씬하다. <laughs> 정말 놀라운 그런 신체 구조를 가졌기 때문에 허리 둘레는 무게를 봐야 돼, 무게. 전체 체중이 65에서 4kg를 감량해라. 다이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혈압도 좀 줄어들겠지. 근데 지금 63kg로 지금 좀 줄어들긴 했거든, 곳에. 혈당 떨어진 게 진짜 신기하네. 항상 100이었는데 90으로 떨어진 게 너무 신기해. 먹는 게 중요하긴 한가 봐, 혈당은. 위 내시경 검사 결과 위축성 위염이 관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2년 전에도 4년 전에도 위 내시경 했을 때 똑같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게 아니라면은 상관이 없다. 막 속쓰림이 있고 막 현대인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막 엄청 불편한 거 아니고서는 그냥 검사만 2년에 한 번씩 하면 된다 이렇게 하셨고. 유방 초음파를 내가 잘했잖아. 그냥 이거 돈 날리는 거 아닌가 했는데 귀신같이 물혹이 발견이 돼가지고 이거 돈 날린 게 아닌 게 돼버렸잖아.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건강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사람이 되었고요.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있긴 한데 앞자리를 좀 바꿔보려고요. 근데 아주 아주 오래 걸릴 것 같기는 해. 앞자리가 내가 60kg 이상으로 너무 오래 살아서 지금 약간 적응이 안 되는데 앞자리를 59kg, 58kg로 제가 한번 줄여보도록 할게요. 너무 꿈의 몸무게다. 난 60kg 넘게 산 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지금 기억도 안 난다. <laughs> 최소 내가 30대 초반에 아마 60kg, 50대였던 때가 잠깐 있었던 것 같은데 최소 5년 이상일 것 같은데 다이어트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공복 혈당은 이제 어떻게 잡았는지 이제 좀 알 것 같으니까. 혈압은 도대체가 <laughs> 공복 혈당이랑 혈압이랑 비슷한 거 아니야? 운동하고 먹는 거 잘 챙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빡신 일이 있었나 보다. 왜냐면 내가 회사의 일이 끝나자마자 4월 말에 끝나자마자 건강검진을 했기 때문에 혈압이 회사에서 이미 나를 혈압을 굉장히 높게 만든 거지. <laughs> 충분히 가능해. 3, 4월 달에 아마 혈압이 저거보다 높았을 수도 있어. 나 정말 빡친 상태로 <laughs> 살았었거든. 그러니까 지금 회사를 또 일을 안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에 제가 6월 달에 병원 가면 아마 병원에 이거 혈압 재는 거는 아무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한번 해볼게요. 다들 건강합시다. <laughs> 그냥 꽥 하고 죽으면 차라리 나아. 빌빌거리면서 사는 거보다, 아파서 빌빌거리는 거보다. 그래서 그냥 지금 빨리빨리 건강을 조금 잃었을 때 빨리빨리 미리미리 찾아 놓는 게 중요하거든요. 건강을 미리미리 찾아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식단 조절하는 게 효과가 있어서 그나마 좀 다행이네요. 다음에 병원 갔다 오면 또 만나자.
안녕. 이걸 또 두 번이나 녹화를 하는 내 자신이 너무 슬프다. 또 얼굴도 이렇게 시꺼매졌어. 두 번이나 이걸 촬영을 하는 게 너무 슬프긴 한데 금세 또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자. 안녕.